안녕하십니까, 난초산적입니다. 오늘은 동생 또 도깨비하고 도깨비하고 송이밭에 왔습니다. 여기도 난초 많아요. 어, 보러 오다가 지금 동생은 앉아서 집 볼일 보고 여기 난초가 있어서 봤는데 좋은
어, 나왔어요.
종자가 있어서 제가 한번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, 나왔는가 보네.
어, 여기 난초인 줄 알고 봤더만 그 밑에 숨어 있네요. 어이구, 이거 봐라요. 어, 어, 어. 야, 어, 그저께 캐면 더, 더 좋은데? 완전 극황인데?
아, 그, 뭘 보냐, 유령이가.
극황이야, 극황. 중, 아니다, 중투다, 중투.
중투라고.
어,
이야, <laughs> 내 볼리 보는 데서. <laughs>
한번 보십시오. 올라오다가 생강끈이 좀 보였어.
어, 뭐, 좋아 보이네. 와, 딱, 노랗다.
그 입구에 보고는 봤는데 좀 놓을까 싶어서 넙을 봤더만 이 중투가 나왔습니다.
저 형님이 뭐 하나 했답니다. 아, 내 볼리볼을 올라가다가 볼리 봐갖고 앉았는데.
이 근방에 보니까 생강끈이 많이 형성되네요. 더 보고 보고 제가
아, 저 보세요. 극한이다, 극한. 저거.
좋은 개체 있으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극한이다. 비가, 아, 비 오면 너무 안 온다.
아,
아이씨.
저도 송이 봤습니다. 도깨비는 많이, 많이 보고 있네요. 다 올라와 있네요. <laughs> 다 개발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이 근방에도 볼게요. 진짜 송이가 눈에 하나씩 보이네요. 아, 세 번째 송이입니다. 자, 다른 데, 다른 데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자, 또 있습니다. 또 송이 봤습니다. 참 보기 힘드네요.
자, 한 번 더 찾아볼게요. 옆으로. 예, 한 개 더 있습니다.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아, 또, 씨발, 묵은 좋네. 한번 보세요. <laughs>
응. 야, 아유, 크다, 크다, 크다. 어이, 크다.
내만 합니다.
아, 행거만 같다.
<laughs>
아따.
네, 송이 따고 아까 입구로 올라간 쪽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아까 그랬지요. 생강근이 많이 흔든다고. 자, 벤이 어서 좋습니다. 벤이 지금 나오고 지금 서, 서반이가 아, 벤, 벤이 너무 좋아요. 자, 한 번 더 찾아볼게요. 이게 생강근이 많습니다. 아까 옆에서 중투 캔 자리인데요. 다시 한 번 더 보니까 생각보다 더 많습니다. 좋은 개체 있으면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.